오늘의 마감 시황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0.96% 하락한 3,429.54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1.05% 하락한 13,917.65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증시 리뷰입니다. 금일 중국 증시는 인플레 공포 확산과 외국인 매도세 출현에 하락했습니다. 미국 시간 12일 미국 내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폭이 4.2%로 발표돼 글로벌 증시 차원의 인플레 공포가 재부상하며 외국인 중심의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외국인 매도세 확대로 CTG면세점, 상하이자동차그룹 등 소비재 대형주가 급락해 증시의 낙폭이 커졌습니다. 또한 장안자동차 등 화웨이 자동차, 탄소 중립 등 인기 테마도 모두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장 마감 특징주입니다. 중국 알루미늄이 인플레 우려와 차익 실현 수요 속에서 금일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타이트한 공급과 충분한 수요가 뒷받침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우려가 확대되면서 비철금속 시장이 조정 압박을 받고 있고, 자원주가 최근 강세를 보인 상황에서 차익 실현 수요도 커지면서 자원주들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가전제품 제조업체인 국누그룹이 독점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면서 금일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비록 동사가 생산과 경영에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관련 당국의 조사 실시 결정 소식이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섬유업체인 동팡성홍은 스얼방 석유화학 인수 계획을 공개함에 따라 금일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동사는 주식 발행 및 현금 지불 방식을 통해 스얼방의 100% 지분을 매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자산 매수로 동사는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